없을 때는 쓰지 마라. 나는 미리 쓰면 그거 더 타고 가는 게 늘어나서 감정이 더 많아지지 않나? 그 생각을 살짝 했었어요. 어택을 리셋해가지고 쏘고 리셋하고 바로 쏘고, 그치? 쏘고 리셋하고. 아, 부활 제가 제로 부활했어. 이 큰일 났다. <laughs> 이게 참. 그만 써. 그러니까 내가 잘 몰라서 못 쓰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잘 안 쓰는 것들은 내가 잘 못해서 이게 내 전용 덱이 아니지. 그러니까 응? 내가 쉽게 적응할 수 있는 걸 해야지. 아무튼 다시 한번 잘 해보지 뭐. 이쪽 퍼프 잘 지켜봅시다. 얘네 잡아. 아, 이 거리가 이렇게 안 맞아. 퍼프도 못 지키고. 뒤쪽에 내려서, 아, 발 묶으려고 그랬는데. 하나 빨리. 아, 이쪽으로 쏘면 어떻게 얘를 쏴야지. 쏘던 놈을 버리고 왜 딴 데를 쏘냐?
All will end with me.
기분 나빠졌어. 어떻게든 잡읍시다. 일단 잡고, 잡고 얘기하자. 그래서 그런 거야? 왜 일도 안 들어가? 그 약간 그게 있어요? 나 그 상성 잘 몰라. 일단 잘 발 묶고.
이쪽에 도트형 데미지는 데미지를 다 없애버린다고? 아, 그런, 그래가지고 그런 툭툭툭툭툭 들어오는 것들은 다 막아버려? 어, 이쪽에 자, 여기 때리고 바로 연계되면 허공에 쏘지 말라 그랬어. 됐어. 앞에 있을 때 쏘고, 일단 얘 잡아놓으면 셀프 드루이드가 발 묶을 수 있죠? 아, 얘네까지 연계와서 조금 아픕니다.
I am an
막아내고 이쪽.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일단 아직 나쁘지 않다. 아, 깔끔하게 드래곤. 자, 연사 한 번 더. 확실하게 일단 얘는 잡아야 되니까. 아, 뒤쪽에 씨. 자, 드래곤은 발 묶어서 잡았어요. 그럼 이런 도트 데미지도, 아, 지금 이제 이해했다. 늑대마녀 같은 애들한테도 막는 거구나. 한 번은 피하는데 얘한테 두 번째는 안 되네요. 저를 막아야 되는데 데미지 들어옵니다. 아, 잘못 눌렀어. 빨리 막았어야 되는데. 이러면은 다시 이어서 한 방, 다시 이어서 일단 막았어. 이러면 다시 막았고, 아픈데 일단 얘네 다 정리하고 이쪽에다가 건물 하나.
다리 뚫고, 야, 이거 지금 뚫고 가야 되는데, 앞에다 일단 얘 하나 막아주고, 자, 됐어. 그러면은, 걸면서, 마라톤이 됐습니다. 이 극복하면 돼. 여기서 극복하면 돼. 전진하자. 전진하면 돼. 이제 전진하면 돼. 전진하면 돼. 전진하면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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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버프 지켜주고, 아, 어떻게든 되는 거지. 어떻게 되는 거지. 휴. 두 번까지만 하면 돼. 세 번부터는 좀 낭비야. 그 마나 소비해야 되는 거에 비해서. 근데 여기 아까